반려자가 생길 수 있는 운세, 귀인. 귀인이 들어왔을 때 잡으셔야 돼. 귀인이 떠난 다음에 여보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하면 버스 지나갔다 이럴 거 아니에요. 귀인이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오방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어, 뱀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뱀띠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있다면 뭐가 있었을까요?
음. 오해.
오해.
이건 구설과 오해는 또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바람을 폈대. 아니야, 나는 직장 동료하고 일하러 간 거지 바람을 피러 간 게 아니야. 근데 사람들이 봐선 바람이야. 나는 사기를 안 쳤어. 사업을 열심히 했고 돈을 못 받아서 부도가 나서 나도 하청업체에 돈을 못 줬는데 너 돈 안 줬으니까 사기꾼 자식이지 이 자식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오해. 예전에 제가 어떤 데서 얘기를 했지만은 좀 가늘고 길게 줄을 서고 이런 부분은 있다고 했어요. 기회를 보고 막 이런 거. 근데 이분들이 그럴 수밖에 없던 이유도 있긴 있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오해를 받으니까 자꾸 숨게 되고 약간 뭐라 해야 되나, 교묘하다? 교활은 아니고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는 이런, 이런 거를 했단 말이지. 그래서 오해의 소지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야.
아, 그러면 사람들한테 오해를 어, 그냥 받았지만 어떤 행동에 대해서 오해를 갖는 경우도 있겠네요.
그렇죠.
어,
마, 언행 전체가 그런 거야. 말과 행동이, 아니 나는 아니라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명을 하는데도 저 또 사기치고 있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사람에 대한 상처도 있었겠네요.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그러니까 굵고 짧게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내가 이렇게 했다가 또 파편을 맞을 것 같거든. 그냥 유하게 가늘고 길게 옆에 부딪히는 거 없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뱀띠들이 어떻게 보면은 남들이 잘못 보면 교활할 수도 있는 거야. 진짜 말 그대로 어떤 제가 그 예전에 그 용띠를 천운 이랬잖아요.
음,
이거는 오해야. 그래서 그것만 이 사람들이 어, 잘 살폈으면 괜찮았지. 왜냐면 머리들이 똘똘한 사람들이 꽤 있어. 뱀띠들이. 이거 봐.
음,
좋은 깃발 안 나와.
음,
음. 근데 이 사람들이 머리가 똘똘한 사람들이 많아. 머리가 똘똘한 사람들이 많아서 어, 정말로 어떤 오해만 없고 이 근성을 제대로 발휘하면은 누구도 못 따라와. 음, 누구도 못 따라와.
음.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의 과정이 힘들었던 거지. 그래서 실제로 성공하신 분들도 많아.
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음,
우리 뱀띠분들은 어떠한 좋은 상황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음.
하반기에.
일단 반려자가 없는 분들은 반려자가 생길 수 있는 운세, 귀인.
음.
예, 귀인은 항상 제가 얘기하죠. 어떤 결혼에 대한 귀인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내 인생에 조언을 해주거나 이렇게 해서 귀인이 있는데 두 가지 다 들어와요.
아, 두 가지 다요?
두 가지 다 들어와요.
오.
귀인이. 귀인이 들어왔을 때 잡으셔야 돼.
음.
귀인이 떠난 다음에 여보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하면 버스 지나갔다 이럴 거 아니에요.
음.
귀인이 들어와요.
오.
어, 진짜 좋은 거죠. 왜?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오해를 사.
음.
근데 이거를 나 혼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했을 때 웃기고 있네 저 사기꾼 같은 놈 이럴 수가 있는데, 어떤 귀인이 나타나서 이거 아니야 저 사람 말이 맞아 하고 이렇게 말이라도 해줄 수가 있잖아.
어.
기사회생에 재수가 들어오는 거지.
음.
음, 근데 이게 시작이야. 어떤 운세가 어떤 귀인만 있는 게 아니라, 음? 사람 귀인이거든요. 귀인이. 근데 어, 대박의 운세가 있어.
어떤 걸까요?
이게 안정이 되잖아. 내가 이제 사람들한테 오해를 안 받고 마음에 평정심이 생기잖아요. 그때부터는 그냥 숨만 쉬어도 대박이야, 뭐든.
숨만 쉬어도 대박이다.
음, 왜? 내 멘탈이 안정이 되면서 나한테 쉽게 알고리즘이 쉽게 알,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는 거야. 내 알고리즘이 운을 타는 거야.
와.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어도.
음.
어, 버스 정류장에 내가 이렇게 서 있어도 이거 타야 돼 임마 하고 친구들이 양쪽 겨드랑이에 팔 껴갖고 같이 태워준다고. 내가 걷질 안 해도. 어, 그런 운세야. 근데 그동안에 진짜 겪어온 거에 비하면 지금 대표님들 보면 우와 우와 이러잖아.
네.
근데 이분들이 욕을 먹고 한 거에 비하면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큰 보답도 아니야. 어, 이제 시작이야, 이제.
이제 시작이다.
음, 이제 시작이고, 어, 다만, 어, 마흔여덟 살 천구백칠십칠 년생 정사생들, 음, 이분들은 너무 잘 풀릴 수가 있어. 근데 항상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죠?
그쵸.
어, 정말로 신중해야 돼요. 좋다고 해서 어, 콜 콜 콜 콜 콜 콜 이러다 보면은 이제 서류 검토나 문서 이런 것도 제대로 검토를 조금 등한시하고 조금 게을르게 하다가 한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분하게 가야 돼. 근데 그 중에 마흔여덟 살 분들이 그렇고, 그 다음에 을사생 육십 살, 천구백육십오 년생 이분들은 다 좋은데 건강을 조금 챙기셔야 돼. 응, 뭐 암이다 뭐 이런 게 아니라도 막말로 딴 데 보고 가다 어, 잘 가 하다가 자빠져 갖고 다리가 분질러져서 수술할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진짜 사고가 날 사고가 아닌데 나서 내 건강을 해칠 수가 있어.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하시고, 뱀띠분들 어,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살아왔던 거에 대해서 어쩔 때는 왜 나는 이렇게 살까 하고 혼자 정말로 센치해지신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근데 오방도령 말 듣고요, 한번 어 내가 오해도 많이 받았어, 근데 나 진짜 그런 게 없었어, 나 열심히 살았어 했던 거를 이제 다시 빛이 나면서, 예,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시점이 되는 거예요. 저도 그래요. 어쨌든 제가 점사봤는데 야, 저 이런 거 유튜브 올리잖아요. 띠별 운세 올리면 그래요. 나하고는 하나도 안 맞다 그러면 되게 속상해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분을 똑같이 다 맞춰줄 수는 없어요. 왜? 이건 전체적인 띠별 운세잖아요. 어, 마찬가지예요. 어쩔 땐 진짜 그런 거 댓글 올라오면 어, 내가 정말 무능한 제자였나 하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근데 어쩔 때는 그게 약이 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눈 안 보고 눈을 질끈 감고 내 어떤 주장대로 가시는 게, 밀어붙이는 게 약이 될 때도 있단 말이죠. 선택을 잘 하셔서 여러분들한테 이득이 되는 삶을 사시고, 예, 이제는 오해받지 마시고 이제 내 소원대로 한번 어, 갈 수 있도록 여태까지 왔던 이 오해 이제는 끝내자고요. 끝내고, 어? 계속 지금 노란 깃발 나왔죠? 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소망을 이루시고 어떤 뜻을 이뤄서, 예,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예, 제가 기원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